둘 다 정답이야.
아빠, 근데 나 말할 때만 계속 말 큰 것처럼 말해서 너무 답답해.
말해봐 이제. 음. 음, 다른 사람 이야기하지 마, 알았지?
어,
노아도 노엘이 놀리지 말고 알았지?
어.
근데 내가 예전에 동글동글한 어떤 벌을 봤었어, 어제.
음, 음, 맞아. 벌이 동글동글하게 생겼어.
응.
꿀벌들은. 노엘이 약간 꿀벌하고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데?
아니, 내가 아는 꿀벌은 아니었는데? 거의 다 검은색이었어.
그래? 다른, 그래?
어, 그래도 완전 거의 공이었어.
공이었어?
그건 공이겠네.
어, 거의. 아, 형, 아니야.
그래?
놀리는 거 안 하기로 했지.
아, 날았어.
아니, 놀린 게 아니라 진짜로 공일 수도 있잖아.
아니, 날개 있고 날았어.
날개 있고 날았어?
어, 벌이었어.
음, 맞아.
근데 내가 아는 벌은 어, 좀 더 길쭉한데, 아,
검은색 벌도 있어. 음, 걔는 아주 동그랬어?
왜?
응, 응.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좀 웃으려고 했잖아.
노, 그거는 노엘이가 귀여워서 그래.
아니야.
음. 그러면은
귀여워.
도시는 감사하는 거 뭐야?
노을가 있는 거.
노엘이가 있는 거 감사해?
어.
노엘의 어떤 모습이 감사해?
귀여운 모습.
그치. 그러면 노엘이 귀여운 모습을 보려면 노엘이를 아껴줘야 되지.
어.
놀리지 말고. 그치.
어. 놀리지 않았지만 노을이가 그냥 놀린다고 느끼는 거지, 뭐 이건.
노엘아, 노엘이는 뭘 감사해?
나는 감사하게 별로.
별로 없어? 지금 마음이 속상해서 그렇구나. 그치?
근데 내 영화가 어쩔 땐 좀 없었으면 좋겠어. 형아가 계속 날 놀려서.
형아가 어떨 때 있으면 좋겠어? 없을 때는 놀리, 놀리니까 없었으면 좋겠고, 언제는 있으면 좋겠어?
어, 없어.
좋을 때가 없어? 근데 노엘이 맨날 집에 오면 형아 찾잖아. 근데 형아는 이러면서.
아니, 무서우니까 그럴 땐 그치.
형아가 있을 때는 안 무서워?
어, 아니. 음, 아니, 만약에 엄마랑 아빠는 회사, 엄마 미팅 갔을 때만 날 지켜줄 사람 영화밖에 없잖아.
형아가 지켜주잖아, 노엘이. 응.
근데 계속 그때도 놀려서 너무 답답해.
그래, 맞아. 음, 이제 안 놀리면 되지. 아빠는 노아 노엘이가 있어서 다 감사해.
한 번, 한 번 더 놀리면 어떡해?
응? 기도손 해야지. 기도손.
아, 음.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또 한 주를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유치원 그리고 또 학교에 가서 사람들을 만나고 주님 공부를 하고 또 즐겁게 친구들과 보낼 때에 항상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주님 뜻대로 말하고 행동하고 나쁜 것들은 듣더라도 마음에 담아두지 않고 잊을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안 돼.
아멘.
아빠, 근데 나 노을에 대한 불만 얘기해도 돼?
응? 아니, 하나님한테 얘기해. 너 동생이나 형에 대한 불만 알았지?
어.
오늘 시편 팔십구 편.
응.
내가 여호와의 크신 사랑을 영원히 노래하겠습니다. 내가 주의 신실하심을 대대로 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의 사랑은 영원하며 주의 성실하심은 하늘처럼 흔들리지 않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나의 택한 자와 언약을 맺었고 내 종 다윗에게 이렇게 맹세하였다. 내가 너를 왕위에 앉히고 네 자손이 대대로 왕노릇하게 할 것이다. 여호와여, 하늘의 주의 기, 하늘이 주의 기적을 찬양하며 거룩한 무리가 주의 성실하심을 찬송합니다. 하늘에서 여호와와 비교할 만한 이가 누구입니까? 어느 천사가 감히 여호와와 비교될 수 있겠습니까? 하늘의 천사들 가운데서 오직 두려워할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주는 그들 가운데서 가장 위엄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여호와 만군의 하나님이여, 주와 같은 이가 누구입니까? 오 여호와여, 주는 힘이 세고 신실한 분이십니다. 주는 거친 바다를 다스리시고 파도치는 물결을 잠잠하게 하십니다. 주께서 라합을 찔러 꼬닥시키시고 주의 힘센 팔로 적들을 흩으셨습니다. 하늘도 땅도 모두 다 주의 것입니다. 주께서 세상과 그 안의 모든 것을 만드셨습니다. 주는 남과 북을 만드셨습니다. 다볼산과 헤르몬산이 즐겁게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의 팔은 힘이 있고 주의 손은 억세며 주의 오른팔은 강합니다. 주가 세우신 왕국의 기초는 의와 공평입니다. 사랑과 신실하심이 주와 함께 있습니다. 오 여호와여, 주를 찬양하며 사는 사람은 행복합니다. 그들은 항상 주의 빛 가운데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온종일 주의 이름을 부르고 즐거워하며 주의 의로우심을 생각하고 기뻐합니다. 주는 그들의 영광이시며 힘이십니다. 주께서 힘과 은혜를 주시고 우리를 높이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방패는 여호와이십니다. 우리의 왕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에게 속하였습니다. 한 번은 주께서 환상 가운데 말씀하셨습니다. 주의 충성스러운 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했 것 같아, 여기서?
몰라.
내가 한 젊은 용사에게 힘을 주었고 내 백성 가운데서 한 청년을 택하여 왕을 세웠다. 그 사람 누굴까요?
다윗.
다윗.
둘 다 정답, 정답. 내 종 다윗을 찾아 그에게 거룩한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았다. 내가 손으로 그를 굳게 잡고 팔로 그를 강하게 할 것이다.
아빠.
원수가 그를 굴복시키지 못할 것이며 악한 자들이 그를 괴롭히지 못할 것이다. 내가 그의 눈앞에서 그의 원수들을 멸하고 그의 적들을 쳐부술 것이다.
아, 툭 소리 내면 안 되잖아.
내가 변함없이 그를 사랑할 것이며 그가 내 이름으로 강하게 될 것이다.
엄마. 있잖아.
내가 그의 손을 바다 위에 뻗치게 할 것이며 그의 오른손을 강까지 뻗치게 할 것이다. 그가 큰 소리로 나에게 말하기를 주는 나의 아버지시며 나의 하나님, 나의 구원자, 나의 바위십니다. 라고 할 것이다.
저 친구 왜 계속 날 쳐다봐?
아빠, 근데 그래서 엄마가 안 되는 거 한 번 더 해서 너무 답답해.
음? 음. 음. 노아, 노엘은 신경 안 쓰면 돼.
아, 신경이 계속 쓰여.
알았지?
계속 뚝 나는 소리가 너무 커서.
그래?
응. 아, 아빠 아니야.
그치. 노엘이가 신경 안 쓰면 돼.
나 신경이 쓰여, 소리 때문에.
그래?
소리가 계속 시끄럽다고.
알았어.
엄마.
도, 도시훈 하지 마, 알았지?
어.
아빠가 하지 말라고 했어, 노엘아. 내가 그의 후손들을 길이 길이 이어줄 것이니 그의 왕조는 하늘이 있는 동안 영원할 것이다. 그러나 그의 자손들이 나의 법을 저버리고 나의 법규들을 따르지 않거나 내 규례들을 어기고 내 명령을 지키지 않으면 내가 막대기로 그들의 죄를 다스리고 채찍으로 그들의 잘못을 칠 것이다. 그러나 내 사랑만은 거두지 않을 것이며 나의 성실함만은 지킬 것이다.
아빠 기리기리가 어디 있어?
나는 내 언약을 어?
기리기리.
길이 길이
어.
길이 길이 여기.
길이 길이.
음.
아니야.
나는 내 언약을 깨트리지 않을 것이며 내 입으로 말한 것을 바꾸지 않을 것이다. 우리 집에서 약속을 제일 잘 지키는 사람은 누구지?
아빠.
몰라.
제일 안 지키는 사람은?
몰라.
몰라.
도노아.
나는 아니지.
너 아니야?
어.
너 아니래.
어?
그럼 우리 집 가족은 다 약속을 잘 지켜.
어, 아닌데 한 번 잘 안 지켜.
노아야, 노엘아, 다른 사람 생각하지 말고 노엘이만 잘 생각하면 돼.
잘 안 지키는 몰라. 어.
알았지?
응, 잘 지켜.
그의 왕조는 계속 이어질 것이며 그의 왕위는 내 앞에서 해처럼 영원한 것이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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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어.
하늘의 진실한 증인은 달처럼 영원히 이어질 것이다. 그러나 주는 이제 주께서 기름 부으신 자를 버리시고 그를 물리치시며 분노를 쏟으셨습니다.
옐로우 카드.
주는 주의 종과 맺은 언약을 깨뜨리시고 그의 왕관을
옐로우 카드. 써.
주소.
이게 이 비앱 비앱 누구나 갖고 있지? 아빠 갖고 있어?
플랭크.
왜?
노리 집중해서 들을 거야? 집.
집.
집, 중, 서기.
중.
도시훈.
왜?
마지막 경고야, 도시훈도. 집.
집.
집, 중.
중.
중. 입이 근질근질하지? 가 아니지?
중간으로 말해야 돼?
안, 어, 어, 중간으로 말해야 돼.
주는 주의 종과 맺은 언약을 깨뜨리고 그의 왕관을 땅에 내팽개치셨습니다. 하나님이 왜 이랬을까?
몰라.
너무 분노해서.
왜, 왜, 왜 화, 왜 화를 내셨어?
하나님을 안 믿고 재물을 믿어서.
맞아. 형제끼리 서로 미워하고 형제끼리 서로 잘못을 이야기해서.
응.
그러면 하나님이 플랭크를 하게 만들지.
아니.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의 물건을 마구 빼앗아가고 이웃들이 그를 비웃었습니다. 주께서 오히려 그들의 원수들의 오른손을 들어주셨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좋아서 기뻐하게 되었습니다. 주는 그의 칼을 무디게 하셨으며 전쟁에서 그를 돕지도 않으셨습니다. 주는 그의 찬란한 영광을 빼앗으시고 그의 왕좌를 땅에 던져버리셨습니다. 주는 그의 젊은 시절을 빨리 지나가게 하셨으며 그를 부끄러움으로 덮으셨습니다. 여호와여, 언제까지 숨어 계실 것입니까? 언제까지 불같은 화를 쏟으시려 하십니까? 내 인생이 짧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소서. 주께서 지으신 모든 삶이 너무도 허무합니다. 이 세상에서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무덤의 세력을 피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노엘이는 그럴 수 있어?
아니, 하나님.
맞아, 하나님이 있지. 주여, 지난날 보여 주신 크신 사랑은 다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진실하신 주께서 전에 다윗에게 맹세하지 않으셨습니까? 주여, 주의 종이 얼마나 모욕을 당하였는지 기억해 주소서. 내 가슴에 사무친 다른 나라들의 조롱을 기억해 주소서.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이 한 모욕을 기억하소서. 주의 기름 부은 자를 따라 다니면서 모욕한 것을 기억하소서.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합니다.
아빠.
아멘, 아멘. 노아 노엘아. 노아 노엘이는 예전이 하나님이 더 노아랑 가까이 있는 것 같아? 지금이 더 가까이 있는 것 같아?
예전
예전.
왜?
몰라, 그냥.
노아는 왜?
몰라 그냥.
지금은 아닌 것 같아?
아 뭔가
왜 그런지 알아?
왜?
아빠는 진짜 이유를 알아.
뭔데?
노아가 하나님을 안 찾아서. 찾으면 항상 옆에 계시거든. 알았지? 오늘은 하나님을 잘 많이 찾자.
아빠.
알았지? 노엘이도 뭘 찾아야 된다고?
어, 아빠, 근데 하나님.
아, 그리고 기도 끝나고 이야기.
응?
알았지? 오늘 기도는 아빠, 노아, 노엘이. 알았지? 아빠 다음 노아 다음에 노엘이야.
응.
그리고 오늘 들은 말씀으로 기도해야 돼. 알았지?
응.
알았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함께할 때 다윗이 왕이 되고 주님께서 그를 위해 준비하신 것들을 다 보여주셨습니다. 주님, 저희도 주님께서 준비한 것이 많은데 저희가 주님을 찾지 않고 저희 마음대로 하기 때문에 주님 잘 안 될 때가 더 많습니다. 그리고 속상한 마음, 짜증나는 마음, 그리고 놀리고 싶은 마음들이 자꾸 생깁니다. 그런 마음들은 나쁜 마음이고 악에서 오는 마음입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주님을 가까이 하는 마음을 더 많이 느끼게 해주시고 주님 저희 마음속에 성령님 목소리를 더 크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음. 하나님, 오늘 저희가 이렇게 성경을 읽었습니다. 오늘 다 하나님과 다윗이 약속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누구지? 이 사람이? 그
다윗,
얘는 다윗 아니잖아.
모세?
아니야.
아니, 이걸 쓴 사람.
축구선수?
아니야.
에단의 마스길이라는 사람이야. 마스길.
마스길?
응.
마스길은 마스길과 하느님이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마스길은 하느님께 계속 기도하면서 하나, 응, 하나님에게도 사랑을 많이 전하고 하나님을 많이 사랑했는데 하, 하나님이 자기 편을 들어주지 않으니까 너무 속상했습니다. 그러니 저희 저렇게 되지 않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는 아직 어립니다. 근데 다윗이란, 다윗이란 많은 역사가 있었는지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어, 많은 역사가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그
하나님하고 다시 가까워져야겠어. 그치?
어.
나 나눠 가야지.